지니키즈.
진짜 루돌프는 누구?
선물이 없잖아. 내 크리스마스 선물! 선물 주세요!
오, 이게 뭐야? 내 썰매! 아이들에게 줄 선물이, 내 명예가, 어, 어이구.
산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이들의 크리스마스를 빼앗아간 선물 도둑! 선물을 되찾고 반드시 산타 할아버지의 명예도 꼭 지켜드리겠어! 어? 이 발자국은 혹시 루돌프?
산타 요정이 여긴 웬일이야?
루돌프 너지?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가져간 게!
그래, 나야. 이 사슴들 중에 진짜 루돌프를 찾는다면 내가 가져간 선물을 돌려주지.
좋아. 루돌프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빨간 코. 그래, 너지? 빨간 코는 나도 있어.
나도 있는데.
나도, 나도! 으아, 대체 누가 진짜 루돌프지? 아, 루돌프는 뿔이 있었지. 뿔이 튼튼한 나뭇가지 같았어. 어? 고라니는 뿔이 없네. 탈락. 루돌프는 추운 겨울도 잘 이겨내지. 몸 전체를 덮는 길고 따뜻한 털이 있고 발굽이 털 장화처럼 생겨서 눈길도 아주 잘 걷지. 아하, 찾았다! 루돌프는 순록, 순록이었어.
채, 들켰잖아. 그래, 내가 루돌프야. 진짜 루돌프!
이제 선물 돌려줘. 아이들이 슬퍼하고 있다고.
싫어. 나도 아이들을 위해서 선물도 배달하고 착한 일 많이 하는데 아무도 나한테 선물도 안 주고. 치, 이거 전부 내가 가질 거야.
응? 루돌프 너? 난 그런 줄도 모르고. <laughs> 루돌프, 그동안 고생 많았지? <laughs> 여기 네 선물이다.
하, 할아버지. 아, 죄송해요.
아이고, 뭐예요. 그만하고 어서 선물 배달 가요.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다고요. <laughs> 그렇지?